흡입력 최상급 차량용 청소기 BEST 3. 이 제품은 오아 클린듀얼 휴대용 미니 무선 에어건 차량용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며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2022년에 출시된 이 모델은 강력한 BLDC 모터를 탑재해 최대 15,000 PA의 흡입력을 자랑합니다. 주요 스펙으로는 전 차종에 적용 가능하며 콤팩트한 사이즈로 수납이 용이합니다. 또한 에어건 기능을 통해 작은 틈새의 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대용량으로 약 25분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지만 배터리 잔량 표시가 없어 아쉬움이 남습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적인 기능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제품은 차량 내부 청소에 매우 적합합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라 생각됩니다. 이 제품은 샤오미의 무선 핸디 차량용 청소기 모델 SSXCQ01XY입니다. 이 제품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가벼운 중량인 0.5kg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시간은 최대 30분으로 차량 내부나 작은 공간을 청소하는 데 충분합니다. 먼지통은 분리 가능하여 청소 후 간편하게 비울 수 있고 내장형 배터리로 재충전이 용이합니다. 강력한 흡입력은 6000파스칼에서 최대 12000파스칼까지 조절 가능해 다양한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KC 인증을 받은 안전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국내 AS가 지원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패키징과 뛰어난 성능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더쎈 차량용 2인치 1흡입 에어건 휴대용 무선 청소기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노즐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청소에 유용하며 USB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전차종에 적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2024년 2월 출시된 최신 모델로 품질 보증은 6개월 제공됩니다. 이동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디자인으로 차량 청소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